밀리고 있는데 매집 중일까요? 노랑풍선? 지금서 매집이네. 지금서. 응? 지금서. 응? 이번 지난달 지난달부터. 응. 매집일 가능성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매집일 가능성이 높죠? 네. 여기서 무지개 돌파하면서 무, 응? 무지개 돌파하는 강한, 응? 그런 흐름이 나왔어야 되는데 밀려버렸다. 이러면 두, 두 배, 어? 추리의 대칭 이론이죠? 아이씨, 마우스 더럽게 안 되네. 어허, 이제 마우스 안 돼서 이거 방송 못 하겠네. 추리의 대칭 이론이 걸려버린다. 어? 두 배 하락은 해야, 아우, 나만 소름 돋는다. 응. 두 배 하락은 해야, 응? 의미 있는 저점, 저점, 응? 의미 있는, 응? 두 배 하락은, 이 박스에 두 배 하락은 해야 의미 있는 반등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음. 음, 이거는, 아, 그런데, 응? 시총 천억도, 팔백억, 천억도 안 되는 증가금 백 퍼센트, 아우, 개잡주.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이런 건 우리 여기 큰형님들, 응? 돈 많은 큰형님들이 그냥 주물럭 주물럭 하는 공간에서, 응? 우리 개미 투자자들이 뭘 할 수 있다고 여기서, 여기서 기웃, 기웃거리세요. 응? 우리 형님들 여기, 아우, 씨, 마우스, 씨. 우리 형님들 여기서 갈까 했더니, 응? 부부싸움을, 집에서 부부싸움 하셨는지, 뭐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으셨는지, 에라 모르겠다, 그냥, 예, 처박아버렸네. 예. 우리 형님들이 주물, 주물럭 주물럭 하는 종목인데 뭐, 우리 형님들 기분 따라서 뭐, 어? 상한가도 나오고 하한가도 나오고, 이런, 이런, 이런 판에서, 응? 부처님 손바닥에서 뭐 어떻게, 뭐, 뭐? 북치고 장구치고 어떻게 뭘 어떻게 할 수, 있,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어요? 응? 그런 판에는 아예 거, 접근도 하지 마라. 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지금. 응? 여러분들이 무슨, 응? 무슨 기술을, 기술을 뭐 이렇게 부릴 수 있어요. 재주를 부릴 수가 있어요. 부처님 손바닥인데, 응? 우리 형님들 손바닥인데 여기서 뭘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시총 팔백억짜리 개잡주에서 여러분들, 응? 여러분들이 무슨, 응? 테크닉을 보여줄 수 있고 무슨, 응? 응? 유행술을 할 수 있어요. 응? 무슨, 응? 필살기를 할 수 있냐고요. 부처님 손바닥에서, 응? 우리 형님들 기분에 따라서, 응? 올라가면, 응? 기분에 따라서 주가가 요동치는, 응? 이런 개잡주에서, 그죠? 자, 신호적으로 봤을 때 지금서 오천 원 선에서 지금 무지개 응집하기 때문에 지금서 매집일 가능성이 없다. 그러나 지금 동전주죠? 아니, 동전주가 아니구나. 예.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친다면, 예, 전저점, 전저점 사천팔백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음, 이제는 저점 웅덩이 터치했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 찍었다는 느낌으로 해서, 음, 하시면 좋, 아, 좋겠죠. 아우씨, 마우스가. 음. 그러면 팔천 원까지, 예, 팔천 원까지? 팔천 원까지? 예. 강한 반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예. 그죠? 무지개 에너지가 있는 팔천 원까지 한번 보시죠. 응? 오케이? 팔백억도 안 되는 소형주에서 뭘, 뭘 바라세요? 무지개 에너지가 뭐고, 뭐, 무지개, 매집이, 매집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laughs> 응? 우리 김중님, 응? 매집을 할 수 있어요, 김중님이? 그렇게 돈이 많아요? 자, 무지개 터치했을 때 요때 뭔가, 어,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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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상한 순간도 있었고, 요때 뭔가 무지개 돌파하는 게 최상의 시나리오인데 여기서 밀려버렸다. 이건 두 배 하락이라. 예. 이제는 바닥 찍었다는 느낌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죠. 그 조건은 전저점 사천팔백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뭔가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면, 예. 그쵸? 예. 장, 저, 지난달부터 매, 매집이 들어간 거, 강하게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매집이 성공한다면, 음, 무지개 에너지가 있는 팔천 원 선까지, 예. 이번 달이 될지 다음 달이 될지. 근데 제가 최소 한 달 반이라고 했죠? 매집은 최소 한 달 반, 분봉에서 그 말씀을 드렸죠. 최소 한 달 반, 어, 에너지를 모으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야, 어? 반등의, 강한 반등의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렸어요. 그렇다 친다면 한 달 반, 음, 그러네. 구월달부터 한 달 반. 단기 이제 약간 뭔가 움직임이 다음 주든 다다음 주든 뭔가 한번 움직임이 나올 만한 시기일 수도 있고, 가장 안정적인 건 뭐 두 달, 세 달 정도 더, 두 달, 세 달 이상 뭐 그렇게 간다면, 그렇게 친다면 구, 십, 십일, 십이월 달이나 돼야 조금 뭔가 의미 있는 뭔가 반등의 신호가 강한 움직임이 나, 나타나지 않을까, 또 그렇게 또 한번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아휴, 시총 팔백억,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런, 예? 세력이, 세력의 놀이, 놀이터에서 여러분들이 뭐 북치고 장구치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뭐 기술 같은 게 들어갈 수가 없잖아. 부처님 손바닥에서. 이런 데는 쳐다도 보, 볼 생각을 하지 마시라. 결론은, 그죠? 끝! 아우 힘들어.
자, 겐지부부단님 안녕하세요. 자, 이제 없어요? 네. 방송 종료할까요? 네? 자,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십구,